하면서 이런 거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내용도 알게 되면서 실생활에 응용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 수업 같아요.
도자기는 못 붙여 쓰는 건 줄 알았어요.
네네.
지금까지 그렇게 얘기하면서 살았고 깨진 도자기는 버리는 거야.
음.
새로 사서 써. 그래야 우리도 돈 벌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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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이러고 살았는데 붙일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또 그 깨진 도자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신기했었고요. 앞으로 얼마나 더 배워야 할 것인가 <laughs> 고민이 많이 되긴 하는데 정말 새로운 걸 또 배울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새로운 세계를 알게 된 기분이고요. 어떻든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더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보급이 돼야 된다, 보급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좀 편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었으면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킨츠키는 그냥 깨진 걸 붙이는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옆에 이제 더 기물을 더 붙여가지고 강조를 깨진 부분을 더 돋보이게 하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려서 더 새로운, 아예 완전히 새로운 기물로 바꾸는 게 굉장히 재미있었고요.
음, 음,
그래서 물론 킨츠키가 깨진 걸 다시 새로 쓰는 점에서 굉장히 지속 가능성이 있고 한 점에서도 훌륭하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부가가치까지 부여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새로웠습니다.
음. 아, 감사합니다.
생각보다 많이 어렵진 않아가지고, 그러니까 뭐 도자기 이런 거 전공을 전혀 하지 않은 네, 비전공자로서도 배울만 했던 것 같고요.
음,
원래 가지고 있던 소중한 수집품들을 더 오래 간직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, 네, 저도 저희 어머니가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, 도자기를.
음, 아,
되게 많이까지는 아니지만 여튼 네, 그거를 이제 제가 이거 배우면서 말씀을 드렸어요.
어, 어,
재산은 안 주셔도 이거는 물려주셨으면 좋겠다, 저한테.
어, 어.
그래서 네, 제가 이제 열심히 배워가지고 네, <laughs> 잘
역시 의사 선생님.
음,
고쳐서 네, 잘 사용해보고 싶고, 그다음에 이런저런 이야기 같이 해보면서 사실 더 생각할 거리가 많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러니까 그 자기 전문이 아닌 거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하는 시간이 생겼던 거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비슷한 부분도 굉장히 많고, 그리고 또 특히나 이제 그 도자기를 만드는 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거 킨츠키 이거 붙이는 것도 그렇고, 그리고 사람 치료하는 것도 사실 긴 시간을 보고 긴 플랜을 짜가지고 차근차근 해가야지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지.
음, 음, 네.
그거를 이제 급하게 급하게 내가 내 성격대로 내가 바라는 시간에 이게 끝나야 된다 이런 욕심을 가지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다 비슷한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네, 마음에 좀 그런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연습을 하는 시간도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딱 시작했을 때는 1시간만 해야지 해놓고 4시간 지나 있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게 굉장히 신기하고 네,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.
저는 이번에 전시 때 이걸 가져갔다가 깨져가지고 와가지고 조금 속상했던 그런 차에 이 킨츠키 수업을 듣게 됐어요.
아, 아,
근데 저는 이제 도자기 작업을 하면서 신경을 쓰는 것 중에 하나가 기물을 고를 때 좀 조심스러운 마음이 들거든요. 왜냐면 이게 폐기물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사용하다가 깨진 것 같은 경우는 이게 다 폐기물인데 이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들이 쌓이면 엄청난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그래서 이런 게 되게 누군가가 공들여서 만들었는데 깨져서 폐기물이 된다는 사실이 저는 되게 많이 안 좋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다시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냥 단순히 붙이는 게 아니라 이것 또한 새로운 디자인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기능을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뜻깊은 수업이었어요.
맞아요. 음, 음, 음.
일단 이 킨츠키라는 걸 배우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.
이게 킨츠키지만 이름은 킨츠키지만 원래 우리 전통적인 방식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.
네.
나중에 추후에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 우리말로 된 그런 이름으로 해서 다시 한번 배울 수 있고 또 배운 거를 또 널리 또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저는 이번에 이 제가 아끼던 잔이 깨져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팠는데 이
이게 더 마음이 아프지 않나요?
마블 컵을 이걸 이제 고쳤는데요.
네.
아직 완성을 못했어요.
네.
아직 완성 못했는데 이게 다시 붙을 수 있다라는 거.
네.
그러니까 저의 어떤 그런 추억을 다시 되살릴 수 있다라는 거.
어,
그걸 좀 더 이쁘게 또 포장해서, 우리 원래 좋은 기억을 조금 더 좋게 기억을 하잖아요.
아, 어,
그런 것처럼 어떤 그런 내 추억을 다시 한번 재정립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어.